자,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지역사회복지론 과목입니다. 평소 어, 일반적인 시험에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과목에 해당이 되는데 어, 한두 문제, 한 서너 문제 정도만 빼놓고는 굉장히 평이한 문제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볼 텐데요. 지역사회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학자들이 좀 여러 명 등장하기 때문에 좀 익숙하지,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다만, 자, 로스라는 학자는 지역사회를 지리적 지역사회 그리고 기능적 지역사회로 구분을 했습니다. 맥키버는 인간의 공동생활이 영위되는 일정한 지역을 공동생활권으로 설명을 했고요. 워렌이라는 학자는 지역적 적합성을 가지는 주요한 사회적 기능 수행의 단위와 체계의 결합으로 지역사회를 바라봤습니다. 길버트와 스펙트는 지리적 영역, 사회문화적 상호작용, 공동의 유대 등 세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다. 자, 이것은 길버트와 스펙트가 아니고 힐러리라는 학자의 예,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nem은 지역사회 유형을 인구의 크기, 경제적 기반 등의 기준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번 지역사회 복지의 기능과 사례를 연결한 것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첫 번째, 상부상조의 기능, 수급자인 독거 어르신을 위해서 주민 일촌 맺기를 실시했고 생계비를 연계 지원했습니다. 상부상조에 뭐 적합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생산, 분배, 소비, 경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역 주민이 생산한 채소를 마을 공동 판매장에서 그 지역사회 안에서 생산하는 걸 그 지역사회 안에서 소비하는 방식으로 어떤 지역사회 조직을 했다라면 뭐 적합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회화 기능으로서 갑 마을에서는 인사를 잘하는 마을 만들기를 위해서 조례를 제정하고 위반한 청소년에게, 자, 물론 현실성이 굉장히 없어 보이긴 하죠. 위반한 청소년에게 벌금을 강제로 부과한다. 뭐 어쨌든 간에, 자, 벌금을 강제로, 이 대목은 사회화 기능이라기보다는 사 번의 사회통제 기능에 에, 훨씬 더 부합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겠고요. 자, 네 번째 사회통제 기능, 지역사회에서 안전한 생활 영위를 위해서 법률로 치안을 강제하고 법과 도덕을 지켜야 하는 것, 사회통제 기능의 뭐 전형적인 내용이겠고요. 사회통합 기능, 을 종교단체가 지역 주민 어르신을 대상으로 경로잔치를 개최하고 후원 물품을 나눠주는 것. 종교기관에 관련된 것은 주로 사회통합에 해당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인데요. 지역사회 복지 이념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정상화, normalization은 천구백오십 년대 덴마크를 비롯한 북유럽에서 시작이 된 이념이다. 자, 이것은 맞는 내용이고요. 자, 이것은 지역사회 복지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여러 군데 과목에서도 나올 수, 등장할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겠고요. 자, 일 번이 뭐 정답이니까 나머지 내용들은 다 틀린 내용이겠는데요. 자, 틀린 부분이 어떤 내용인지를 여러분들은 다 이제 학습을 하셔야 되겠죠. 탈시설화는 무시설주의를 지향하는 것이다. 자, 탈시설화가 시설화가 갖고 있는 단점들, 비인격화, 프라이버시 침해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벗어난 것이 우리 현재 우리나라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방향인 것은 틀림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설을 완벽하게 없애는 것의 의미는 아니어서 굉장히 중증이어서 와상 상태에 있을 경우에 지역사회에 나와서 물론 본인이 원한다면, 본인이 원한다면 지역사회에 나와서 생활보조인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굉장히 중증일 땐 사실 의료적인 환경처럼 비교적 안전한 그런 의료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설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가장 기본적인 것은 본인의 선택이겠는데요. 그리고 또한, 어, 시설에서 많은 동료들과 함께 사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고 본인이 느낄 때, 그럴 때 시설이 또 더 적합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우리가 지금 너무 시설과 지역사회 두 가지를 볼 때 우리가 기존의 전통적인 복지의 방식이 이쪽에 너무 치우쳐 있으니 이걸 이쪽으로 가자라는 의미지 시설을 완전히 없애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틀린 거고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역사회 구성원의 개인정보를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 것, 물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개인정보를, 어, 사회복지에 관련된 정보를 통합하는 것, 여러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것을 누구나가 공유할 수 있는 건 물론, 어, 적절치 않습니다. 주민 참여 이념은 주민자치, 주민복지로 설명되고 지역 유일주의, 자, 이런 단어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만 일종의 지역 이기주의와 같은 맥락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역 유일주의를 지양해야 되겠죠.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통합은 세대 간의, 지역 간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우위를 추구하는, 자, 사회통합은 지금 경쟁을 하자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더불어서 잘 살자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경제적 우위를 추구한다는 경쟁적 의미와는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정답은 일 번인데요. 자, 그 정상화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영어로는 normalization입니다. 뭐 normalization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고요. 여기가 정상, 노멀에 관련된 내용, 그 단어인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덴마크를 비롯한 북유럽에서 시작된 것이고, 처음에 출발점은 지적 장애인에 관련된 생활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주요 학자는 미켈슨, 니르제, 울펜스버거 등이 대표적인 학자에 속합니다. 자, 이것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념은 가능한 한 정상에 가까운 생활 조건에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지금 지적장애인이 비정상이니까 이걸 정상으로 과거의 전통적 의미의 재활 개념으로서 비정상인 사람을 정상으로 바꿔내자, 이런 의도가 전혀 아니고, 지적장애인들이, 어, 이 이전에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 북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대규모 시설 중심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활이 인권이나 여러 가지 생활 조건상 삶의 질에 있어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지적장애인들도 정상에 가까운 생활 조건에 살도록 한 오백 명 살고 있는 시설에 단체로 살면서 반찬도 바-, 본인이 마음대로 결정하지 못하는 것은 정상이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장애인들만 모여서 어떤 학교, 특수학교 다니고, 장애인들만 모여서 보호작업장에서 일을 하고, 장애인들만 모여서 시설에 지역사회와 멀리 떨어진 곳에 따로 살고, 이러한 생활 조건이 정상이 아니라고 보고 그 사회의 주류가 살고 있는 생활 방식과 같이 보통 사람들이 다니는 일반 학교에 가고, 보통 사람들과 함께 일반 직장에 가고, 보통 사람들과 함께 지역사회에 거주하고, 자, 이게 정상이라고 보는 겁니다. 지적 장애인이라고 해서 장애인들만 모이는 곳에서 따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정상에 가까운, 물론 완벽하게 동일하진, 동일할 수 없는 측면들이 물론 있겠습니다만, 정상에 가까운 생활 조건에, 일반적인 삶의 조건에 부합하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 이 지적장애인의 삶의 질에 있어서도 바람직하다라고 보는 관점, 탈시설과 지역사회 중심과 같은 맥락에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를 볼 텐데요. 지역사회에 관련된 기능주의 관점을 설명한 것으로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입니다. 자, 여기서 기능주의는 주로 사회학적 관점의 기능주의인 건데요. 이것의 반대가 갈등주의이고, 기능주의의 사회학적 그, 어, 학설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대표적인 것이 파슨즈의 사회체계론, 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체계론이 대표적인 기능주의적 관점의 하나이고 기능주의 관점과 반대되는 것이 갈등론적인 관점일 텐데요. 자, 그런 일단 그 기본적인 아이디어 하에서 지문을 살펴보면 기역, 사회는 항상 불안하고 불안하다고 전제한다. 이것은 갈등주의적 입장이죠. 투쟁이 중요한 사회 변화의 동력이라는 관점. 조화, 적응, 안정, 균형을 중시합니다. 사회체계론을 포함한 기능주의 관점에 적합한 내용인데요. 사회의 여러 가지 체계들이 각각 안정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이, 이것이 사회 변동을 설명할 수 없고 기존에 이미 불평등한 것을 해결하려는 의지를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관점에서 보수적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긴 하죠. 자, 일단 옳, 옳은 내용이겠고요. 세 번째, 소수 엘리트에 의한 주도적인 가치 판단을 중요시하는 것. 자, 소수 엘리트만 중요한 게 아니라 사회 기능 전체, 자, 고소득층, 저소득층, 자, 변호사, 어, 좀 너무 지나친 도식적인 이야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좀 쓰리디 업종에 그 근무하는 어떤 어려우신 분들, 이분들이 각각 다 기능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니은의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디귿은 적절치 않습니다. 자, 노예 시대에 노예도 그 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고유한 기능을 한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자, 리을, 사회 변화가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전제합니다. 그러니까 급격한 변화, 혁명 같은 것들은 이 기능주의가 잘 서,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니은과 리을이 이 기능주의 관점에 적합한 니은과 리을, 정답은 삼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 주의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기능주의란 말이 이러한 사회학적 관점 말고 사회복지 실천의 역사에 보면 기능주의와 진단주의, 진단주의가 물론 먼저죠. 진단주의와 기능주의의 변화의 과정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 기능주의하고 여기서 이 기능주의는 어, 다른 의미입니다. 이것은 실천에 있어서의 의미고 저것은 사회 전체의 관점의 의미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각국의 사, 지역사회복지 발전 역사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미국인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거노믹스, 레이건 대통령이 그 주장한, 어, 경제학을 레이거노믹스라고 했죠. 신자유주의에 관련된 내용이었었습니다. 중앙정부의 지역사회복지 예산 축소, 신자유주의, 정부의 개입을 축소하려는 방향의 정책이었기 때문에 중앙정부의 지역사회복지 예산을 축소했습니다. 영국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역사회보호법을 제정했고요. 일본의 경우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역복지계획 수립을 법제화했고, 사실 영국과 일본의 경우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깊게 다루기는 쉽지 않은데요. 자, 몰라도 정답을 찾을 수 있긴 합니다. 사 번 한국 이천 년대에 지역사회복지의 중앙집권 강화인데, 자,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이 사 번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지방분권이 강화됐죠. 중앙집권이 강화된 것이 아니고, 다른 지문이 조금 까다롭습니다만 사 번은 뭐 굉장히 쉬운 내용입니다. 정답을 고르는 데 있어서는. 자, 우리나라에서 이천 년대 지역사회복지계획, 지금 이것이 복지에서 보장으로 물론 바뀌었습니다만 이천 년대 지역사회복지계획 수립의 의무를 법제화한 것이 정확히 사회복지사업법의 이천삼 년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